최강야구 몬스터즈의 첫 경기 사직 스타디움에서 시작합니다. 히어로즈 올스타와 연습 경기. 조계현이, 자, 근우 출루하자. 아, 타이밍이 느려요, 느려. 아, 박용택! 용택이 첫 안타. 역시 박용택이 해줍니다. 대호 대호
드디어 처음으로 이대호 선수를 일반 팬분들은 볼 수 있게 됐어요. 조선의 4번 타자. 이제는 몬스터즈의 4번 타자가 되는 이대호 선수입니다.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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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진짜 조선의 4번 타자 답다.
역시 조선의 4번 타자. 첫 경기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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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뻥지게. 자, 정성훈이, 아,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런 수비들은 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감독님, 감독님 나이스. 2루까지 나이스. 자, 류현인. 자, 여기 류현인 선수. 류현인 선수가 어디로 갔더라? KT로 갔나? 아! <laughs> 그래, 너는 임마, 여기에 있을 선수가 아니었어. 자, 정근우. 아니 우리 형님들은 좀 나이가 있어서 천천히 던져주셔야 돼요. 빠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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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정근우 특타 피했고요. 자, 유희관 선수 1이닝 무실점으로 잘 막아냈고요. 자, 더 느리게, 더 느리게, 더. 그렇죠. 카트. 오, 나이스. 이게 바로 이군들의 리그인가? 대호, 대호, 대호. 아, 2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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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여기서 정성훈이 빠샤! 칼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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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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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까지. 승엽이 그냥 넘어가나요?
오, 갔어, 갔어, 갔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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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높게 떠가는 이 타구. 워닝 트랙 담장 쪽 담장 넘어왔어요.
참 쉽죠? 자, 현인이
타격합니다. 이 타구는 왼쪽으로 좌익수 뒤쪽으로 달립니다. 이 타구는 담장 쪽 담장
바로 넘겨버리게.
넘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흑마구 싱커를 꽂으면은, 아, 홍구가 지금 약간 너무 같은 패턴으로 던졌어요. 자, 여기다가는 빠른 볼 줘버리고요. 그렇죠. 밀리죠? 현인이 러닝 스로우. 아까비. 자, 서건창 선수 바람 6m. 하지만 못 넘긴다에 내 손모가지 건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싱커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잠깐만, 볼 한 번 더 보여주고. 류현인 슈퍼 캐치. 자, 유희관 체력 무한정이죠? 안돼, 안돼. 아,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시즌2에는 택근이를 한번. 아, 의윤아.
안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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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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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땅볼이 됐어요. 타구 느립니다. 유격수 1루에 토스 1루에서 아웃됩니다. 그 사이 3루 주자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6블랙 가능하다고? 슈퍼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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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의윤아! 의윤아! 나이스. 후.
Run.
감독님. 아, 유희관 잘 던지고 있어요. 그렇죠. 유희관 수비가 좋아요. 선배님, 저의 흑마구. 더 늦게. 143에서 여기서 135 정도? 아, 140이네요. 나이스. 여기 또 교수님 이제 직구 봤으니까 슬커 한번 보여드리고, 더 느리게, 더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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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 그렇죠. 그러다가 갑자기 흑마구 싱커 뿅! 오, 뭐야? 싱커가 붕 떠서 오네. 그렇지. 아, 태근이 성공. 그 다음에 용태경이 역속이지만, 카트! 아, 나이스! 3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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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까지! 나이스! 에요! 아, 까비.
플라이볼을 처리한 오늘 타수 무안인데요.
자, 백업 준비해. 자, 문호, 용택이 형 수고하셨고요. 아, 근우는 아직 빼면 안 되고, 승엽이 형도 수고하셨어요. 자, 서동욱.
하는군요.
자, 서동욱도 출전을 한 번씩 해줘야 되거든요.
볼입니다. 공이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아, 자, 현빈이는 오늘 충분히 역할 다 했어. 자, 석훈이 형한테 넘겨주고,
선두 타자 지석훈입니다.
아, 석훈이 형도 만들어줘야 되네.
1번 타자 부터다. 단디 바라이.
빠샤! 석훈이 형 나오자마자 안타! 해가 떴지만 우리는 오주원으로 다시 간다. 가볍게 막아주면 됩니다. 컨체의 체인지업 어떤데? 어떤데? 그럼 그냥 강첸으로 가! 나이스.
인데요, 이 선수.
태근이 nice super catch.
야구장에 오는 겁니다.
자, 김문호가 가볍게 잡아냅니다. 오주원이 1이닝 먹었잖아. 그럼 됐어. 그 다음에는 자, 심수창 나와. 심수창은
살짝 걸쳤군요.
아우, 뭐야 이거. 홈이 있는 건가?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이 타자
그렇죠. 이렇게 해서 문호야, 너 언제까지 백업만 있을 거야?
걸쳤군요.
언제까지 백업으로 있을 거야? 아유, 아직 어렵나? 나머지 투수가 송순준, 이대은 나와. 이대은 나와. 직구 던져! 그렇지!
오케이.
너의 직구를 믿어. 나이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대현이 수고했고, 마지막은 장원삼. 원 스트라이크 집어넣고 시작해. 원 스트라이크 집어넣고, 그렇지. One three, one three에서 전능력치가 1씩 증가해가지고 설라문에 슬라이더로 넣고, 마지막은 H2심으로 볼로 뿅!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나이스. 마지막은 송순준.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자, 최강야구 몬스터즈의 첫 승!
쉽네요.
자, 메이저에 가면은 우리는 우승한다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보여주셨습니다.
아, 투수들
대한민국 게임의 중심 마구.
완벽했습니다. 야, 기가 막히다. 류현인 선수가 2홈런. 아, 잠깐만. 이승엽 감독님도 2홈런이네? 아, MVP는 이승엽 감독님. 오늘의 MVP는 이승엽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자, 특타 쳐야 할 친구. 정근우, 정성훈, 홍구는 빼고 정의윤. 아니, 정씨들이 문제네.